정말 미안한데 좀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아, 그 어떤 자료 말씀이시죠?
우리 제품 라인업 분석이랑 경쟁사 비교 자료예요.
네네.
수경 씨가 이런 자료 진짜 잘 만들잖아.
아, 아, 네. <laughs> 아, 제가 지금 사실 주말에 좀 일이 있긴 한데 언제까지 필요하세요?
엄마 나랑 같이 놀아줘.
아이, 그 바이어 미팅 진짜 중요한 거 알잖아요. 오늘 좀 오후까지 좀 부탁드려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오늘까지 정리해서 좀 보내드릴게요.
아, 너무 고마워요. 너무 고마워.
네. <laughs>
어머, 어머, 뭐야? 어머, 뭘 봐요? 어머, 나한테 왜 저래, 어머. 거기 경찰이죠? 여기 남자 두 명이서 막 싸우고 난리 났어요. 빨리 좀 와주세요. 저한테 협박도 하고 있다니까요. 어머, 어떻게 이렇게 빨리 오셨어요?
어딥니까?
뭡니까?
무슨 일입니까?
누굽니까?
저기 두 사람이 저기서 싸우고 있어요. 저한테 협박까지 하고 그랬다니까요.
그만하시죠.
뭡니까?
저희는
민중의 지팡이입니다.
우와, 저기 슈퍼예요. 나 저기 슈퍼예요. 슈퍼예요.
지아야, 집에서 그렇게 뛰면 안 된다니까?
슈퍼예요. 엄마 슈퍼예요. 엄청 세.
어, 저거 슈퍼히어로 아니고 경찰. 경찰 아저씨.
엄마 치다 치.
티? <laughs> 그런 거 어디서 배웠어?
하손이 치.
서준이? 아이고.
<laughs> 엄마 좋아.
엄마도 지아 좋아. 응?
엄마 딸이야.
맞아, 지아 엄마 딸이야.
뭐 어쩔 수 없지. 쟤는 엄마 딸이야.
<laughs> 맞아.
놀이터 가자.
놀이터?
응.
지아 놀이터 가서 놀고 싶어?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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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니, 왜 혼자 있는 날 이렇게 바쁜 거야?
엄마 놀자.
그래, 놀자. 지아야, 그 우리 카페 갈까? 카페 어때? 자, 우리 카페 가자.
네.
아니, 실종이 이렇게 많아?
Well, I'm happy on my own, making coffee just for one, and eating breakfast all alone. Fewer dishes to be done.
김민성 씨?
예, 맞습니다.
아, 아, 네.
충성.
충성.
아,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 아니에요. <laughs> 저희 뭐 커피 먼저 시킬까요?
맛있게 드세요.
근데 경찰이라고 하셨잖아요.
예.
혹시 어느 부서에서 근무하세요?
아, 저는 그 실종팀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우리나라에 실종은 별로 없지 않아요?
아, 그 부분은 말입니다. 이 국민들이 체감하시는 것과는 조금 다릅니다. 일단 일반적으로 실종에 해당하는 건은 실종 아동뿐만 아니라 18세 미만 아동, 정신지체 자폐성 장애인, 치매 환자를 말하는데 이게 한 해에 5만 건씩 발생합니다. 바로 이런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서 실종 예방 사전 등록, 실종 경보 문자, 유전자 검사 등의 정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런데 말입니다. 사전 등록은 대상 인구의 총 63.9% 정도밖에 등록이 되어 있지 않아요. 게다가 실종 경보 문자, 이건 실종 아동 등의 성별, 나이, 인상착의 등 신상 정보와 그 밖에 필요한 정보를 발송하는 제도인데 현재까지 총 7,221건 발송에 24.5%를 발견하는 등 어마어마한 성과를 거두고 있답니다. 이게 믿겨지시나요?
아, 뭔데? 이거 뭐 새로운 플러팅이가.
게다가 실종 아동 등은 발견까지 평균 34시간이 걸리는데 경보 문자로 발견되는 실종 아동 등은 평균 4시간 36분, 무려 7배나 빨리 발견된단 말입니다. 그리고 말입니다. 실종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는 일입니다. 뭐 지인이나 가족, 친척. 그러니까 이 정책들을 잘 기억하시고 주변에 알려주시고 예방하셔야 됩니다.
아, 그렇게까지 실종이 자주 있는지는 몰랐네요.
아, 그렇죠. 혹시 이게 좀 이해가 안 되시면 다시 한번 제가 설명을 좀 해드릴까요?
아, 아니, 괜찮을 것 같습니다.
괜찮습니까? 네, 괜찮습니다.
예. 충분해요.
잠시만요.
네.
아, 이거 재난 문자도 아닌데 매번 오네.
귀찮게.
죄송해요. 저 가봐야겠어요.
네?
48시간 안에 차려야 합니다.
지금요? 오늘 비번이라 하시지 않았어요?
죄송해요. 제가 꼭 다시 연락을 드릴게요. 그때 다시 만나요. 네?
네? 아, 헐. 아, 대체 뭔데? 아, 뭐냐고.
엄마 이거 빨리 할 테니까 지아 조금만 놀고 있어. 응?
아니, 나랑 같이 놀자. 그래, 같이 놀자. 미끄럼틀. 이리 와.
네, 그거 방금 보내드렸어요. 네네, 알겠습니다. 네. 어? 어디 갔어?
저기 혹시 노란색 원피스 입은 여자애 못 보셨어요?
네. 아까 여기 계속 지나다니고 있었는데 어디 갔지? 모르겠는데요.
저기 혹시 그 요만한 여자애인데 노란색 원피스 입은 애 못 보셨어요?
아니요, 못 봤어요.
못 봤어요.
아, 저기 그 너랑 아까 같이 놀던 여자애 있잖아. 애기 그 노란색 원피스 입은 애 걔 어디 갔는지 알아?
아까 저쪽으로 걸어가던데요?
어디 저쪽? 저기 골목으로?
아까 저쪽으로 쭉 걸어가던데요?
그래 고마워.
사장님,
아, 네, 갑니다.
계산.
아, 저기요. 저 지아라고 아니 그 요만한 애긴데요. 그 노란색 원피스 입은 애인데 좀 혹시 못 보셨어요? 여기로 갔다던데?
모르는데요?
아, 그치. 아, 저기요.
네?
그 애긴데요. 그 요만한 여자애인데요. 그 노란색 원피스 입은 애 못 보셨어요?
어, 모르겠는데요.
아, 지아야, 지아야, 지아야.
어머님 지아 마지막에 보신 게 여기 미끄럼틀인 거죠?
네, 그 저기 미끄럼틀에서 애가 놀고 있었는데 갑자기 없어졌어요. 그 막 어디 갈 애가 아니거든요. 근데 없어져가지고.
어, 일단 진정하시고 남편분에겐 연락하셨어요?
아, 네네. 근데 그 지방에 출장 가 있어서요. 지금 당장 올 수가 없거든요. 아, 그 실종 문자 있잖아요. 그 재난 문자 지금 빨리 좀 보내주시면 안 될까요?
일단 진정하시고 저희가 사전 등록부터 먼저 확인해 볼게요.
네.
사전 등록은 일단 안 되어 있네요.
그러면 어떡해요? 못 찾나요?
일단 지아 키랑 나이 말씀해 주시고요. 그 얼굴 나온 사진 중에 잘 나온 거 있으면 하나 보내주시겠어요?
그 오늘 노란색 원피스 입었어요. 그리고 그 사진.
천천히 보내주셔도 되니까 침착하시고요.
어머님, 저희가 지아 꼭 찾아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네.
너 누구니? 엄마 어딨어? 응?
응? 애기 혼자 다닌다.
어? 그러네. 애기 혼자 있네.
왜지? 왜 혼자 있지?
엄마. 엄마.
이거야?
네, 이거 맞는 것 같은데?
왜?
아, 안 들어와가지고.
아.
선배님들, 수고 많으십니다.
야, 너 비번 아니야?
아, 아까 실종 문자 보고 뛰어왔습니다.
아, 야, 그거 아까 전에 제보 들어왔어. 찾았어.
정말요?
응.
아, 진짜 다행입니다.
너 근데 소개팅 아니었어?
아?
아, 앞으로 소개팅 나가지 말자 이제.
아니요, 그런 거 아닙니다. 그게 아니요, 그래.
그만 나가.
제가
너무 많이 했어.
그렇겠지.
갑자기 오긴 했는데 잘 말씀드리고 온 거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그럴 수 있어.
선배님 네?
아니야. 어? 너 왜 여기 있냐?
아니, 또.
아, 얘
아니, 그런 거 아니라니까요. 선배님, 지금 실종 아동이 또 발생한 상황입니까?
4살 여아가 없어졌어. 지금 현장으로 지원 간다.
그 현장 CCTV는요?
없어. 발생한 지 1시간 넘었어. 빨리 와. 출동해야 돼.
선배님들, 출동하시죠.
야, 너 비번이잖아.
저는요, 비번보다 실종 아동이 더 중요합니다.
그 애 같은데?
어? 아까 그 아인데?
그 여자 애기라니까?
어? 아까 그 여자애인데?
아까 카페에서 봤던 걔잖아. 아, 민성 씨 폰 번호가 뭐였더라? SNS 말고 폰 번호도 줬었어야지.
옥정호수 근처 편의점인데요. 저 실종아동 신고 좀 하려고 하는데.
그 노란 옷 입은 아이.
공원인데 제가 아기를 발견한 것 같아서.
노란 옷 입은 여자애 봤거든요? 아, 예, 제가 한번 다시 나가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빨리 가야 돼, 우리.
야, 잠깐 조용히 해봐. 실종 경보 아동 문자 이거 옷 색깔 똑같지 않냐? 실종 아동 같은데?
아, 옷 색깔은 똑같아도 어쨌건 저희 늦었다니까요. 빨리 가야 돼요.
늦는다고 전에.
아니, 늦었는데 뭘.
꼬마 안녕. 꼬마 왜 울고 있어요? 어? 꼬마 왜 울고 있어? 꼬마야 왜 울어? 어? 꼬마 엄마 잃어버렸어? 꼬마 친구 혹시 이름이 지아예요? 지아 맞구나. 잠깐만 기다려봐. 삼촌이 엄마 얼른 찾아줄게. 알았지? 울음뚝. 괜찮아? 삼촌이 엄마 찾아줄게. 울음뚝. 삼촌이랑 숫자 세볼까? 울지 말고. 어? 엄마 숫자 세야지 엄마가 올 수 있어. 자, 이렇게 해봐. 삼촌 따라해보세요.
여기는 순하나 지하 찾았습니다. 다친 데 하나 없이 무사합니다.
예투입니다. 어머님, 지아 찾았대요.
진짜요? 우리 지아 진짜 찾았대요?
네. 빨리 출발하시죠.
여기입니다, 여기.
지아, 너 어디 있었어? 아, 지아야, 어디 갔었어? 엄마 엄청 찾았잖아.
민성아, 근데 니 비번 아이가?
아, 그런 게 중요한가요? 저희 모두가 실종팀이잖아요.
아, 진짜 어떻게 감사를 드려야 될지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다만 실종 예방 사전 등록 꼭 하세요. 그러면 모든 어른들이 우리 아이들의 보호자가 될 수 있거든요.
맞아요. 그러면 저희가 좀 빨리 연락드릴 수 있더라고요.
근데 점주님은 어떻게 여기까지?
제가 좀 신고했는데 제 마음이 좀 쓰여가지고.
진짜 감사합니다.
아유, 아닙니다.
슈퍼히어로다, 슈퍼히어로.
실종경보 문자는 실종 아동 등의 성별, 나이, 인상착의 등 신상정보와 그 밖에 필요한 정보를 90자 이내로 발송하는 제도인데 현재까지 7,221명을 대상으로 발송해서 100%를 발견했고 발견된 사람들 중 25%는 문자를 본 시민의 제보로 발견하는 등 어마어마한 성과를 거두고 있답니다. 게다가 실종 아동 등은 발견까지 평균 34시간이 걸리는데 경보 문자로 발견되는 실종 아동 등은 평균 4시간 36분, 무려 7배나 빨리 발견된다고요.
너 실종팀엔 왜 들어왔다고 했지?
아, 저희 어머니도 치매셔서요. 그래서 그 마음을 저도 잘 알거든요. 이 실종 정책이 얼마나 중요한지도요.
그래, 또 그런 마음이 있어야 제대로 된 경찰이 될 수 있다.
근데 너무 열심히 하는 거 아니야? 좀 쉴 땐 쉬어야 오래 일하지.
저는요, 쉬는 것보다 실종 아동 찾는 게 더 좋습니다.
소개팅이 더 중요한 거 아니야?
그치 임마.
저는요, 소개팅보다 실종 아동 찾는 게 더 좋습니다. 실종팀 맞습니까?
민성 씨?
다영 씨? 어떻게 여기까지 왔어요?
그 아까 카페에서 그 노란 원피스 입은 애 얘 찾았어요?
예, 찾았습니다.
아, 진짜 다행이다.
아, 그러니까요.
다행이야. 아, 맞다. 이거 그 중요한 것 같아서 아까 카페에서 챙겨놨어요.
잠깐만요.
네.
이거 진짜 저한테 너무 소중한 건데.
아, 네.
감사합니다. 저 오늘 비번인데
네? 아까 아침에도 비번이라 하셨잖아요.
저한테 비번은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정말로요. 막창 드실래요?
아, 네. 그럼 뭐 지금 가실 거예요?
지금.
Well, I'm happy on my own.
이거 너무 자주 와서 짜증나네요. 솔직히 진짜 재난도 아닌데 그냥 차단할까 봐요.
아니, 이거 진짜 재난이에요.
응?
아, 이 문자 울리는 횟수만큼이나 실종은 누구한테나 일어난다니까요.
실종이요?
아니, 지아가 갑자기 없어져가지고 경찰분들이랑 진짜 하루 종일 애 찾으러 다녔다니까요.
수경수달이요?
네. 와, 진짜 저는 진짜 제 인생에서 실종을 겪을 줄 몰랐어요. 이 문자 이거 진짜 잠깐만 읽어주면 저 같은 절망적인 순간에 대리님이 희망이 될 수 있어요.
진짜 중요한 거였구나.
아니, 이걸 보고 누가 애를 찾아준 거예요. 연락이 온 거예요. 이걸 보고. 아니, 경찰분들이 진짜 대단하더라고요. 끝까지 찾아주시더라고요.
Where I am, or waiting for me to come home. Staying up till 3 a.m. I'm always out on the town. You're nowhere to be found.
아, 나 이번에는 못 사. 돈 있어도 못 사. 네가 사 이번에는. 야, 너 그리고 저번 주에 10만 원 빌린 거 언제 줄 거요?
뭐? 10만 원?
웃냐 지금?
니 뭐 맨날 10만 원 이야기를 꺼내냐? 가져갈 수 있어?
화가 많이 나게 하네 진짜로.
가져갈 수 있어? 제주 거 가져가봐. 가갈 수 있겠나? 아씨, 용기도 없는 놈이 씨. 가가라니까. 언제든지 줄게. 받아 올리라. 왜? 10만 원 있다니까. 가가라.
어머, 뭐야? 어머.
뭘 봐요?
어머, 나한테 왜 저래, 어머. 거기 경찰이죠? 여기 남자 두 명이서 막 싸우고 난리 났어요. 빨리 좀 와주세요. 저한테 협박도 하고 있다니까요. 어머, 어떻게 이렇게 빨리 오셨어요?
어딥니까?
뭡니까?
무슨 일입니까?
누굽니까?
저기 두 사람이 저기서 싸우고 있어요. 저한테 협박까지 하고 그랬다니까요.
그만하시죠.
뭡니까?
누구십니까?
왜 오셨습니까?
저희는
민중의 지팡이입니다.
그게 뭔데요?
그만하십시오 이제.
뭘요?
자꾸 이러시면 체포합니다.
싫습니다.
그러면
민중의 지팡이로서 제압하겠습니다.
싫습니다. 친구 아이가.
야!